실제 구현까지는 한 5년은 좀 더 기다려야 되지 않을까라는 게 일반적인 그 상황입니다. 근데 그 중에 양자 암호통신이라고 불리우는 그 기술은 이미 상용화가 됐습니다. 그래서 그 기술에 대한 내용 위주로 오늘 발표를 준비를 했고요. 그래서 여기 슬라이드 보시게 되면은 일반적인 통신은 그 저희가 on/off 신호를 보내기 때문에 0과 1 비트를 제공을 할 때 실제 그 광신호가 수십만 혹은 수백만 개의 포톤, 광자가 전달되는 형식입니다. 근데 양자 암호통신 혹은 양자통신 쪽에서는 그거를 아주 그 광의 세기를 극소량으로 낮춰서 single photon 단 하나의 광자만 보내는 방식으로 통신을 진행을 합니다. 이럴 경우의 특징이 누군가가 그 포톤을 훔쳐가서 정보를 분석한다라고 했을 때 수신 측에서는 sequential하게 들어오던 양자가 빠진 걸 쉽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결국 누가 도청했다는 걸 알 수가 있고, 이거는 기존 통신에서는 절대 알 수가 없는 새로운 방식의 통신이 된 그 내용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방식은 훔쳐간 다음에 사실은 그걸 다시 똑같은 정보를 넣어주면은 수신 측에서는 알 수가 없거든요. 근데 불행하게도 양자 물리학 특성 때문에 가져간 정보를 똑같은 상태로 다시 주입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이건 물리학 영역이기 때문에. 그래서 안전한 통신이 가능하다라는 게 양자암호 통신의 가장 큰 배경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양자암호 통신의 방식은 사실 이게 일반적인 통신 라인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지금도 만약 이 양자 통신이 굉장히 single photon을 주고받는 속도가 극적으로 높아지면은 그 자체로 통신으로 이용할 수가 있겠지만 아직까지는 이 속도가 1메가가 나오기 힘듭니다. single photon에 대한 그 생성률이나 수신율이 아직은 낮기 때문에. 그래서 그 양자 정보통신의 기술을 가지고 양자 암호키를 만드는 방식에 사용을 하는 게 현재 양자 암호통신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양자 암호키를 만들어내는 양자키 분배 시스템을 별도로 기존의 통신 라인 옆에 구축하는 게 현재까지 준비되어 있는 양자 암호통신의 그 구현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 전체 박스가 하는 일은 암호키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래서 그 암호키를 기존의 암호화 장비에 주입을 하는 게 이제 양자암호통신이고요. 근데 그 만들어내는 과정이 양자 물리학을 이용하기 때문에 누가 훔쳐가는 순간 바로 인지를 할 수가 있고, 훔쳐가서 새로운 정보를 넣어서 훔쳐가지 않은 것처럼 티를 안 내려 하려고 해도 불가능하다라는 그 특정 때문에 지금 많이 이용되고 있고요. 근데 이 표준은 사실은 엣지에서 진행을 해왔습니다. 2010년부터.
근데 이제 재밌는 게 여기 문서들 보시면 GR이나 TR 같이 사실은 standard급이라기보다는 어떤 연구 리포트 정도의 수준인데 현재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양자암호 통신에 대한 기술은 아직까지도 많은 부분들이 학교에서 그리고 그 정부 출연기관 정도 수준에서 개발을 해왔기 때문에 역시 엣지에서도 주로 학계에 계신 분들이 문서를 만들어 왔습니다. 그래서 어떤 나름대로의 표준은 만들어 왔고요. 그리고 방금 이제 제가 어떤 설명드렸냐면은 보안에 암호화 기술에 사용되는 게 양자암호 통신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러다 보니까 그 기술이 과연 secure하게 검증을 할 수가 있느냐에 대한 verification 이슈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ISO IEC JTC1 SC27에서 개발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이게 크게 이제 두 가지, 그래서 뭐가 되든 간에 두 가지 다 해보자 했는데 어쨌든 SC17에서는 긍정적으로 받아주지 않았고요. 특히 미국, 캐나다, 영국 쪽에서 받아주지 않아서 그 다음 해 SC13에 가서 저희가 다시 제안을 했던 게 양자암호 기술을 네트워크를 구성하는 방식, 네트워킹 기술을 제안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진행이 됐는데, 요거는 왜 그러냐면은 처음에 말씀드렸던 요 엣지의 기술들은 한 회선, 통신 회선에 항상 한 세트의 QKD 시스템이 적용되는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회선이 늘어나고 거리가 멀어질수록 계속 그 concatenated 된 이 장비가 연결이 돼야 되는 그 방식입니다. 그래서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가고 관리가 어렵다라는 이슈가 있어서 S13에서는 이거를 1대1로 매핑하는 게 아니라 네트워킹 구조로 가져가서 필요한 곳에 바로 양자키를 공급하는 방식으로 가져가자라는 새로운 네트워크 구조를 제안을 했고, 이제 그게 받아들여진 게 지금 ITU에서 처음 시작하게 된 표준입니다. 그래서 현재 보시게 되면 여기 약간 업데이트 돼야 되는데요. 지금 이쪽 왼쪽에 S13에서 한 3개 정도의 공간이 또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보시게 되면 전체 한 5개 정도의 양자암호 네트워크 표준이 만들어졌고요. SC17에서는 이렇게 만들어지는 S13에서 만든 그 양자암호 네트워크 표준이 얼마나 secure 할 건가, 그리고 어떻게 secure하게 만들 것인가에 대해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많은 부분들이 현재 한국이 주도하고 있는 게 이 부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아까 그 엣지 표준 방식을 ITU에서 네트워킹 구조로 바꿨다라고 이제 말씀드렸는데요. 그걸 실제 통신 사업체에서 그게 왜 중요한 부분이었냐면은 지금 엣지 표준 방식에 따르면은 이 양자암호 키를 생성하는 이 장비는 하나의 물리적인 장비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장비를 구성하고 있는 여러 가지 기술들, 그러니까 이 안에는 통신 기술도 있고요, IT 기술, 소프트웨어 기술도 있는데 불구하고 퀀텀, 그러니까 양자정보기 기술에 대한 지식과 역량이 없는 한 이 장비를 만들 방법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완전 어린원으로 만들어 놨거든요.
근데 사실 우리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이쪽 일반 정보통신 쪽에서는 굉장히 강력한 그 역량을 갖고 있고 경험을 갖고 있다 보니까 이 부분이 기술 종속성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라는 고민이었고, 그게 이제 ITU에서 저희가 양자암호 네트워크 표준을 시작하게 된 배경이라고 이제 말씀드렸었는데요. 지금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은 Y.3800이라는 첫 그 표준 문서에서 계층 구조로 나누고 개방형 인터페이스 구조로 이제 구조를 새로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첫 번째, 양자 기술은 제일 낮은 계층에만 존재하고 있고요. 나머지는 ICT 기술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양자 기술이 없더라도 이 ICT 기술들을 개발을 하고 적용을 해서 서비스를 제공하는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게 이 개방형 계층 구조가 가장 특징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장비들이 외산 장비들이든 국산 장비들 간에 이 Key Management Layer 불리는 이 중간 계층에서 adaptation을 함으로써 어떤 성능을 높이고 운영 관리를 강화하는 방식들은 ICT 영역에서 할 수 있다라는 이제 방식이기 때문에 어쨌든 이 양자암호 네트워크 표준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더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그동안은 저렇게 이제 관념적인 얘기만 오고 갔었는데 특히 작년에 이제 큰 이슈가 두 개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은 양자우월성이라 그래서 아까 제가 양자 컴퓨터가 대단한 놈인 것처럼 말씀드렸는데 여전히 연구실의 영역에 있었다라는 게 현실이었습니다. 근데 작년에 갑자기 구글에서 자기들이 양자 컴퓨터를 구현을 해서 계산을 해보니까 슈퍼컴퓨터가 수천 년 걸리는 거를 12초인가요? 120초인가에 해결을 했다는 걸 검증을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더 이상 양자 컴퓨터가 실험실에만 있는 게 아니라 이제는 엔지니어링 산업계로 나왔다라는 게 이제 증명이 돼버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양자암호 통신이 이제 더 급해진 거죠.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은 구글에서 이 정도 논문을 만들고 실험을 할 정도면은 사실은 미국이나 영국 쪽의 국가 보안기관에서는 이미 양자 컴퓨터를 운용을 하고 있다라고 보는 게 타당하다라는 게 우리 이제 국정원의 분석이고요. 그래서 양자암호 통신이 중요해졌는데 이게 또 하나 이슈가 됐던 게 뭐냐면은 스위스의 크립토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이거는 암호화 장비입니다. 그래서 암호화 장비를 2차 세계대전 이후에 이제 자유세계에 공급해온 메이저 장비 회사인데요. 한국도 8번째 고객입니다, 이 회사에. 근데 알고 보니까 이 회사를 미국 CIA가 2차 세계대전 때부터 돈을 들여서 관리를 해온 회사예요. 그래서 이 장비를 가져갔던 모든 국가의 정보는 이미 CIA가 다 갖고 있었다라는 이제 폭로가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 암호화 장비는 어떤 식으로든 이제 우리 힘으로 좀 만들어야겠다라는 인식이 있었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표준을 얘기 드렸는데 주로 사례를 말씀드리면서 이제 최근 벌어진 일을 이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는 올해 그 디지털 뉴딜 3차 추경에 양자암호 시범 사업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급하게 사업이 만들어졌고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통신 3사가 일단 이 사업에 응모를 했고 KT, S사, L사가 이제 각각 수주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핵심은 뭐냐면은 기술적으로 완성, 그러니까 정부의 인증을 받지 않은 상태일지라도 일단 생태계를 활성화하고 기술을 빨리 검증하기 위해서 시범 사업을 하자라는 게 메시지였고요. 전체 150억 예산이었습니다. 근데 제가 이 얘기를 드린 이유가 이게 좀 깨져 있네요. 그 KT에서 이 사업을 제안하면서 많은 부분을 한국이 주도해서 국제 표준으로 만든 ITU에서 국제 표준으로 만든 그 기술을 바탕으로 시범 사업을 진행하겠습니다라는 게 정부의 제안한 주요 메시지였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간단히 설명드리려고 그러고요. 그래서 이 장표는 저희가 사업 제안을 할 때 썼던 장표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보시게 되면은 한국이 이미 선점한 국제 표준으로 이번 시범 사업을 진행하겠다라는 메시지가 첫 번째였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은 세계 최초 평가 지표라는 거는 아까 처음에 엣지는 장비 위주로 만들었다고 말씀드렸는데 네트워크 위주로 가다 보니까 장비가 얼마나 좋으냐가 문제가 아니라 그 장비들로 구성된 네트워크가 얼마나 좋으냐를 평가하기 위한 지표를 지금 표준을 개발하고 있어서 이걸로 평가받겠다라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독립형 암호화 장비라는 건 암호화 장비는 지금까지 아까 그 스위스 크립토사 말씀드렸듯이 특정 회사가 공급을 해왔는데 국내 업체들이 만들 수 있는 독립적인 암호화 장비를 만드는 방식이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그 네트워크 매니지먼트입니다. 그러니까 양자암호를 장비만 얘기를 하다가 이제 네트워크를 구성을 하다 보니까 그 네트워크를 어떻게 잘 관리할 것인가 이슈가 필요한데 다행히 그 부분도 Y.3804라는 문서에 따라서 한국이 이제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에는 성능이나 장애, 뭐 제어 이런 게 전혀 없었는데 Y.3804에 따라서 그 저희가 일반적으로 그 매니지먼트 쪽에서 얘기하는 FCAPS 기능이 들어간 형태로 운영 관리가 가능해졌다라는 점을 이제 어필을 했고요. 그리고 또 하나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이게 좀 그림이 좀 이상하긴 합니다. 딴 거보다도 이 overspec 장비라는 부분이 있는데 이건 뭐냐면은 저희가 그 사실은 국내 중소기업들한테 그 설계도 하고 그 구동 소프트웨어 다 기술 이전을 해서 지금 만들어 놨습니다. 국산 제품을. 근데 어쩔 수 없는 게 유럽은 100년 동안 기술 개발을 해온 거예요. 우리 한국은 이제 10년도 채 안 됐고 그러다 보니까 성능이 많이 떨어집니다.
근데 저희가 요 장비가 성능이 떨어지더라도 요 두 번째 계층에서 adaptation을 잘 하면은 성능을 커버할 수 있다라는 이제 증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키를 생성해서 올려보는 속도가 예를 들어 1메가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그 1메가를 저장을 했다가 필요할 때 좀 더 고속으로 쏘아준다거나 아니면 기존에 있는 키들을 막 섞어서 새로운 방식. 그러니까 ICT 기술이 점점 적용이 되면서 장비가 갖고 있던 양자 기술의 부족함을 극복할 수 있는 방식이 있다라는 게 이제 저희가 주장한 바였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은 아까 앞에 그 얘기 드렸듯이 외산 장비들 위주로 특히 유럽에서 많이 만들어 온 장비인데요. 이번에 시범 사업을 하면서 모든 장비 기술을 이제 국내 장비 회사들 그리고 주로 중소기업 위주로 이제 구성을 해서 진행을 했다라는 게 큰 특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어쨌든 좋은 평가를 받아서 진행을 했었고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속도를 빨리 내다 보니까 다행히 좀 시간이 좀 맞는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결론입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트렌드 트랜지션은 어쨌든 장비 위주로 표준화가 국제 표준화가 이루어지던 거를 네트워크 위주로 트렌드를 바꿨다라는 게 가장 큰 성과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말씀드렸던 시범 사업을 통해서 굉장히 빨리 현실에 구현하고 있는 거는 이제 한국이 잘하고 있는 부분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요 이제 두 번째 World First Implementation 시범 사업입니다. 왜냐하면은 연구실에서 그리고 연구용으로 구축하는 사업들은 꽤 있었습니다. 유럽이나 북미나. 근데 이렇게 실제 필드의 시범 사업 형태로 가져가는 거는 우리 한국이 처음이기 때문에 굉장히 의미가 있었다고 보고요. 근데 이제 앞으로 아직 남은 거는 그 지금까지 만들었던 그 국제 표준들이 이제부터는 implementation 경험을 가지고 사실은 좀 더 정교하게 나가야 될 타이밍이 왔습니다. 그러니까 인터페이스 같은 경우에 엣지에서 만든 인터페이스들은 사실 학교에서 많이 만든 거다 보니까 사업자가 쓰기에는 아직은 조금 부족하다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보안성도 좀 낮고. 근데 그걸 저희가 그 기술력을 단시일에 따라잡기 어려웠었는데 이 시범 사업을 통해서 저희가 경험하게 된 여러 가지 그 내용들이 아마 lesson learned 형태로 이제 개발되면서 저희가 계속 리딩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3번까지는 양자 암호통신을 말씀드렸는데 양자 컴퓨팅 그리고 양자 sensing도 저희들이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다행히 이 부분은 ITU focus group, quantum 그 포커스 그룹에서 지금 gap analysis하고 use case들을 이제 테크니컬 리포트로 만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만들어지면은 아마 ITU의 다음 회기에는 양자 컴퓨터와 양자 sensing을 표준화를 직접적으로 다루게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 부분에서도 좀 더 한국이 주도를 할 수 있도록 좀 신경 써야 되지 않을까라는 정도로 오늘 준비한 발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